팽이버섯 들깨가루 무침을 만들겠습니다. 팽이버섯 2봉을 준비해주세요. 버섯의 밑동은 잘라주세요. 그리고 팽이버섯을 가닥가닥 찢어주세요. 청양고추 하나는 송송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팽이버섯을 데쳐주세요. 10초만 데치시면 됩니다. 팽이버섯은 너무 많이 데치면 오히려 더 질길 수 있습니다. 데친 팽이버섯은 찬물에 헹구지 말고 탁탁 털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준비한 재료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 여기에 된장 2tablespoon, 들깨가루 2tablespoon, 매실액 1tablespoon, 다진 마늘 2분의 1 tablespoon, 맛술 1tablespoon, 들기름 1tablespoon, 마요네즈 2분의 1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